안녕하세요, 카시트 전민입니다. 아, 그랜저 중고 더 뉴 그랜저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저희 어머니께서 출고를 하신 차량인데 삼 년 이 개월이 지났지만 누적거리가 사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 차를 오래 방치를 하시면 안 좋다, 제가 한번 리뷰를 하면서 쓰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받아서 제가 일주일 동안 타고 있는데, 야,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역시 현대에서 그랜저는 명작이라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지만 신형 그랜저를 비싼 돈 주고 사시지 마시고 그랜저 중고를 적당한 가격에 괜찮은 옵션과 성능, 그러니까 사고 이력들이 없는 차량을 골라서 타시면 신형보다 더 큰 만족감을 느끼면서 타실 수 있다는 것을 시작으로 오늘 뭐 리뷰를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그랜저는 일 세대부터 사십 대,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들한테 굉장히 선호받던 이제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랜저 디자인은 일 세대부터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나왔어요. 그러다가 이천십 년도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야, 우리가 아빠이자 엄마이기 전에 우리도 남자하고 여자다, 좀 더 그랜저를 역동적이고 스포티하게 만들어달라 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육 세대 그랜저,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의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이죠. 사실 그 육 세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저도 구매를 고려했을 만큼 디자인이 멋있었어요. 그런데 자동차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그리고 그랜저를 고려하시던 분들한테는 그 디자인이 선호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본인들이 그랜저를 젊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들어냈는데 막상 그랜저가 젊어지는 것을 용납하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기아의 케이 세븐이 굉장히 중후한 이미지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그랜저를 고려하셨던 분들이 케이 세븐에 조금 더 마음을 가기 시작했고, 그래서 현대에서 그랜저를 빨리 디자인을 바꿔달라 라고 해서 삼 년 만에 디자인을 바꿔서 나온 게 바로 요 더 뉴 그랜저입니다. 사실 처음에 이 차가 처음 딱 나왔을 때 전면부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굉장히 갈렸어요. 뭐 삼엽충이다, 디자인 뭐 어떠냐, 저거 망했다 이랬는데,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지-, 오히려 지금 나오는 일자 형태의 대충 만들어 놓은 헤드램프보다는 이 차의 그릴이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쓴 디자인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이제 헤드램프를 만들 때 요즘에는 자율주행 센서들이 같이 들어가야 되, 되기 때문에 디자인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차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마름모와 그릴, 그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면서 자율주행 센서들을 곳곳에 탑재해서 그런 균형미를 잃지 않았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전면부 그릴보다 지금 보시는 요 리어 램프 디자인에 높은 점수를 이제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딱 디자인을 볼 때 곡선을 보면 역동적이고 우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직선을 보면 강인하다라는 느낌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그랜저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직선과 곡선의 미를 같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랜저 아이지에서 느낄 수 있었던 스포티함과 젊은 느낌, 그리고 이 차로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가미했던 고급스러움을 이 리어 램프에서 완벽하게 구현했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어 램프도 실내 디자인과 소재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현대차가 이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나오, 내놓기 시작하면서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더 이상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게 됐습니다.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가 요 더 뉴 그랜저부터 이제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요 차 이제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고 옵션도 풍부해서 더 이상 깡통이 깡통이 아닌 시대를 이 더 뉴 그랜저가 이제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현대차가 굉장히 큰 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했냐? 차의 판매량을 끌어올리, 끌어올리기 위해서 거의 삼 년에 한 번씩 페이스리프트와 풀 체인지를 막 내놓다 보니까 실제로 중고차 시장에는 다양한 그랜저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옵션이 정말 세대가 지나가면서 훨씬 좋아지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이지에 있었던 옵션이나 지금 The All New 그랜저에 있는 옵션이나 종류가 조금 더 많아졌지만 완성도에 있어서는 뭐 아이지의 옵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옵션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양념 비슷한 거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powertrain이 막 나아진 것도 아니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그랜저를 선택을 해놓은, 해놓은 다음에 powertrain과 옵션은 조금 뭐 양보를 하고 내가 돈을 저렴하게 주고 살 수 있는 시대를 현대차가 만들어 놨다. 그래서 현대차는 결국에 중고 디자인을 마구마구 바꾸면서 중장기적으로 그 효과가 부메랑으로 들어오는 약간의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이 자동차의 장점을 공간으로 이제 꼽고 싶습니다. 익히 아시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는 세대 변경을 딱 거친 모델이 나왔을 때 고객들의 요구를 반영해서 디자인과 그리고 뭐 powertrain 정도를 조금 바뀌는 소소한 변화라고 이제 보시면 되, 되는데, 근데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차를 싹 바꿔놨어요. 심지어 전장 길이와 휠베이스 이런 것들을 지팔공과 거의 동일하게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차에 이 열에 타볼 텐데 이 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지금 시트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그 위치에 딱 맞춰놓은 상태인데, 야, 이게 얼마나 넓냐면 지금 거의 그 지팔공은 이랑 거의 비슷하고, 요 정도면 뭐 볼보의 에스 구십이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이런 것들이랑 거의 견줄 수가 없을 만큼 실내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 착좌감도 다른 차들과 달리 딱 푹 안겨있는 그런 설계를 또 해놨고, 시트 길이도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그래서 장거리를 운행했을 때 승차감이 상당히 편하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그러면, 그러면 신형 그랜저의 공간이 더 넓지 않냐? 그러니까 The All New 그랜저의 이 열 공간이 훨씬 넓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저는 그 한 가지 문제점으로 이제 제기를 하고 싶은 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이 자동차가 좀 크다는 말씀을 좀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뭘까요? 이 차는 중장년층들이 좀 선호하는 차량이다. 중장년층들이 딱 선호하는 크기가 여기까지지, 이거보다 더 커지면 약간 운전하시는데 부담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이즈적인 측면에서도 그랜저는 딱 여기까지가 적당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차가 너무 커져 버렸어요. 더 The All New 그랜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만약 실제 제 친구나 아니 저희 부모님께 다시 차를 추천을 해드리더라도 요 정도 사이즈가 딱 맞다고 하지, 더 큰 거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좋아요. 사실 신형 그랜저랑 이 차랑 이 실내 디자인이 크게 바뀐 걸 좀 못 느끼겠어요. 물론 뭐 스티어링 휠이 바뀐 거 빼고는 지금 뭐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크게 바뀐 게 없다는 느낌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조금 더 최신식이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여기 ambient light도 그렇고, 이 차가 지금 거의 깡통에 가까운 차량인데 후측방 모니터 시스템이 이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선명해요, 진짜. 예. 기존에 이 후방 카메라가 케이 세븐에 적용됐을 때까지만 해도 약간 좀 흐릿한 부분인데, 요 정도면 무방하다라는 느낌이 이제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유지비를 딱 보실, 보여드릴 텐데, 지금 누적 주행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천이 안 됩니다. 주로 이제 시내 주행 위주로 좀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누적 주행거리가 삼천이백칠십삼에 연비는 한 팔 점 구 정도 나온다. 그래서 만약 뭐 도심 위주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이게 연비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거리가 많지 않으신 분이거나 뭐 고속도로를 주에 주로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요 정도의 뭐 연비는 뭐 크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다. 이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일반유를 넣어도 된다는 것도 뭐 장점이 이제 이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랜저 이 점 오를 출퇴근 거리가 왕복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오십 퍼센트는 도심주행이고 오십 퍼센트는 고속주행이신 분들한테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왜냐면 도심주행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이 점 오가 아무래도 연비적인 측면에서 조금 이제 불, 어, 좀 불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제 하이브리드 차를 추천드리고, 고속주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연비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끌어올린 부분을 조금 뭐 도심주행으로 절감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약간은 좀 손해볼 수 있는 것을 감안하시는 분들이 이 이 점 오를 저렴한 가격에 만족도 높게 탈 수 있는 딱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합니다. 사실 이 그랜저 아이지의 이제 승차감은 음, 기존의 오 세대까지 그랜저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근데 오 세대 그랜저, 오 세대 그랜저까지는 이 그랜저들이 대부분 이제 물침대 같다는 느낌이 이제 굉장히 이제 강했어요. 그래서 현대의 승차감 물침대다, 이런 것들이 딱 오 세대까지 적용이 됐다고 하면, 이 육 세대 그랜저 같은 경우는 그 차들보다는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가 젊고 역동적인 느낌을 디자인에만 넣은 게 아니라 이 승차감에도 기존의 그랜저들과 좀 달리 좀 하드함을 이제 가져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차를 원래 이제 그랜저를 타셨던 분들이 이 차를 타시면 어, 생각보다 차가 되게 단단한데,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하지만 그랜도 그랜저는 그랜저입니다. 지금 제가 독일차는 타는, 독일차를 타는 입장에서 요 그랜저를 딱 타는 순간, 아, 굉장히 뭐 물침대 같다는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통통거린다. <laughs> 요, 아이고 귀엽다. 진짜 통, 통통거린다, 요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 진짜로. 그래서 물침대와 같은 느낌은 좀 많이 변했지, 그, 버렸지만, 물침대가 아닌 통통거림을 가져가는 이런 승차감으로 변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요 그랜저 아이지를, 어, 정말 그 신형 그랜저보다 되게 추천드리는 게, 뭐 신형 그랜저가 저는 이 차보다 낫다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사실 없어요. 예. 디자인 같은 경우도 뭐 전면부 빼고는 뭐, 뭐 후면 가장 많이 보는 리어도 이 차가 훨씬 좋고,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도 뭐 그 차가 이 차보다 훨씬 낫다는 느낌은 받지 이제 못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옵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 차가 결코 떨어지는 부분도 아니, 아닙니다. 근데 가격은 얘가 훨씬 낮아. 그러면 굳이 그 차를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적당한 가격대에 정말 사고 이력 없고 괜찮은 뭐 이런 그 세팅을 갖춘 더 뉴 그랜저, 그리고 이 조금 더 욕심을 내서 그랜저 아이지도 충분히 The All New 그랜저의 대안책으로 살만하다. 이것을 끝으로 저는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리뷰를 좀 마무리 이제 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혹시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댓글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민준, 전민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